놀라운 축소 기린! 이 옵션이겠지? 마우스 및 키보드 컨트롤, 마우스로 이동, 목표 또는 보기 또는 도구로 설정, WSD 어떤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운전 또는 모두 위치한 마이너스 방향으로 회전, 스페이스바 명소 객체로 이동, QE는 축소 또는 성장, R은 표시 목록, Escape는 보기 메뉴, 왼쪽 클릭은 화재, 공격, 장소 객체, FG는 플라잉 및 운전 모드, 탭, 잠금 해제 마우스. 자, 그럼 우리는 스타트 해봅시다. 스타트. 타임 시간 전에 뱀이었다. 마이너스 에 slithering sliding 서로 삼켜. 뱀은 영원히 자신의 꼬리를 솜으로 추방되었다. 뱀은 진동 문제의 새로운 형태의 입자가 되었다. 각 주 또 다른 입자, 우리의 우주대기 위에 무엇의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 진동은 요금의 패턴에서 울리는 전자, selectron, 쿼크와 스쿼크, 광자, photinos 등 다수. 입자는 원자의 직접 형성, 우리의 세계는 building block, 모든 잼의 진동의 내장. 이것은 슈퍼 스네이크 이론과 같은 과학자로 알려져 있다. 우리의 우주가 아기로 다시 내려오로 뱀 진동을 포착하고 자신의 채권을 무료로 침입하기 시작했다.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작은 더 뱀으로 결합, 뱀과 거대한 우주 뱀 때까지. 그래서 이 우주의 균형을 위협 돌아다녔다. 자신의 가장 큰 형태의 뱀은 옆 공간, dragon, 모래, 언덕, 웜, 다음, 뱀, 유충, 벌레, 선충, 그리고 문자열은 은하 뱀입니다. 그래서 뱀은 다시 한번 지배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우주를 저장하려면 우리는 자신이 속한 곳으로 다시 뱀을 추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토리를 이해해보면은 원래 태초에 뱀이 원래 세상을 지배하던 뭐 그런 거였는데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뱀의 세상이 아니야. 그래서 이제 뱀이 다시 세상을 지배하려는 뭐 그런 건가 본데? 단 하나의 개의 존재는 우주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수축과 의지에 따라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 생각은 놀라운 길이는 축소.
제가 보기엔 이건 게임이 아니므로 똥겜이라 부를 수 없습니다.
큰 당신이 느린 당신의 두뇌 뉴런 작업과 시간이 나타납니다.
Only 슛.
가속화 있도록 합니다. 당신은 빛의 속도보다 겉으로는 빠르게 먼 거리를 여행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모든 상대입니다. 이제 위상 공간 감염된 부의 입력 악마의 우주를 제거하기 위해 준비. 은하 뱀을 죽여. 목표는 다음을 보내 get 클릭. 뭐 땅이 있는 건가? 뭐야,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아까 키가 뭐였지? 잠깐만요. 통제수단 left click, left click이구나. 악에 의해 보호! 뭐가 떴는데? 은하계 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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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이게 노속인가? 오케이. 데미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악에 의해 보호. 어떻게 하는 거지? 아래쪽. 이게 높이가 있어요, 보니까. 높이인지 크기인지. 이게 3D야, 3D. 기린이 작아졌다 커졌다 해. 참, 근데 내가 이게 작아져야지 커져야 되는지 이게 감이 안 잡혀. 악에 의해 보호. 왼쪽 화살표 보니까 아래. 아!
뭔지 모르겠어요.
저게 화살표였구나.
다시 보기 받아놨다가 2030년에 다시 돌려볼게요.
이게 화살표였구나. 아, 작으면 이동 속도가 느려지네. 커졌다 작아졌다 이렇게 해야 되네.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엄청 작아졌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어디 있는 거야? 내가 어디 있지? 내가 어디 있어요? 이거 탄 건가? 지금? 잠깐만, 카메라가 지금 공격이 안 되는데? 커졌어. 오케이. 샀다, 샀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뭐야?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지? 잠깐만. 뭘 해야 되는 거지? 계속 작아질까? 계속? 몸속으로 들어가서 커지라고? 커진 다음에 공격이 안 되는데? 잠깐만요. 키 좀 다시 볼게요. 통제수단. 인벤토리가 있네, 이 게임? 뭐야, 이게 다? 바나나? 바나나를 꺼냈어. 바나나를 설치했어. 뭐지, 이거? 자동차? 자동차도 꺼냈어. 무한정이 꺼내지네? 무한 느낌이지? 달도 있어, 달. 문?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뭘 하는 거야? 커졌어. 작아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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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커졌어. 커졌어. 더 커졌어. 잠깐만요. 도움말 없나? 도움말? 쇼 진행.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 한 거지? 뭐야, 왜 이래? 조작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이 게임? 뭔가 데미지 줬어. 방금 뭔가 데미지 줬어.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모르겠지만 데미지 줬어. 악의 왜 보호? 어떻게 하다 보니까 데미지 줬는데? 그니까 뱀 때려잡는 것 같긴 한데 조작을 어떻게 하는지 악의 의회 보호. 때렸어, 때렸어. 거의 다 때렸어. 거의 다 때렸어. 거의 다 때렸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잡은 건가? 잠깐만요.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됐다. 오! 키와 사용, Q와 E는 축소하고 성장합니다. 1에 뛰어 스페이스바를 사용합니다. 이제 뭐 하는 거지, 이제? 이상한 잔해 같은 걸로 가볼까? 잠깐만, 저기 뭐 있다. 잠깐만요. 저쪽에 뭐 있거든요? 저 밑에 뭐 보이죠? 여기로 가는 중. 빛나는 곳으로. 가고 있는 게 맞나, 이게? 가고 있는 거 같죠? 이게 조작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오, 뭐야. 들어왔어. 들어온 거 맞나? 오케이. 악에 의해 보호. 악에 의해 보호. 뭔가 지금 땅이 있는데 땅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오, 폭발. 그 다음 옆으로 가볼까? 이거 하나가 지금 구네. 보니까 지금 내가 지금 이거 구를 위로 달고 있는 거 보이죠? 여기서 점프해서 이쪽으로 건너간 다음에 축소한 다음에 들어가서 너무 많이 축소한 것 같은데? 다시 커지고 다시 밑으로 들어가고, 잠깐만, 위를 봐서 저 위쪽으로.
이 고전 게임은 2020년대 인류가 초뱀이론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증거로서 매우 중요한 유물입니다.
악에 의해 보호. 미니 클러스터 P1. 악에 의해 보호는 뭐지? 쿨 타임인가? 잡았어. 당신은 당신에게 있어 자신 있어. 오케이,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잡았고 커져서 이제 좀 알겠다. 뭔지 좀 알겠다. 개념 알겠다. 우주네. 우주 같은 거네. 이렇게 들어가서 저쪽 건너갑시다. 저기 멀리 보이죠? 저쪽으로. 일단 뱀을 다 잡아봅시다. 내려가서, 내려간 게 아니라 작아져서 됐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용인대로 들어왔어. 또 공격해, 공격해. 악에 의해 보호. 우주용. 오케이, 우주용 잡았고 여기도 있다. 또 작아지고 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악에 의해 보호. 우주용. 미니 클러스터 J1 잡았고 여기 더 작아, 더 쪽 또 있는데 안에? 또 점프로 작아집니다. 우주용 또 잡았어요. 또 들어가면 또 작아집니다. 또 작아져요. 또 작아져요. 또 들어가요. 요 밑으로 들어가자. 세계 드래곤 들어갑니다. 세계 드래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밑에 또 있다. Solar System A1. 세계 드래곤. 악에 의해 보호 들어갑니다. 세계 드래곤. 오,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오케이. You died.
당신은 당신에게 있어 자신 있어. 잠깐만, 나도 죽었는데 깬 건가 이거? 같이 깬 건가? 당신은 실패. 이거 아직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게임인 것 같아. <laughs> 재밌었고요. 언어 정말 많이 지원하는 게임이네요. 통제수단. 태양계? 잠깐만 한번 들어가 보자. 뭐 지구가 있네? 오, 별자리도 있어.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고 더 작아질 수도 있고. 이거 어디까지 구현되어 있는 거지? 한국으로 가보자. 더 작아질 수가 있는데? 오, 잠깐만, 생각보다 구현된 게 많은데? 잠깐만, 어디지 여기가? 잠깐만, 이게 정렬이 안 돼 있어가지고 여기다 찾았다. 한국으로 가보자. 오, 잠깐만, 뭔가 구현이 돼 있다? 뭐지? 어디까지 작아질 수 있는 거지? 오, 더 안 작아져 이제. 오, 이게 무슨 게임이지 도대체? 저쪽 가볼게요. 이게 뭐지? 파밍하는 건가? 저 공룡 있는데? 잠깐만, 저쪽에 공룡 있어. 잠깐만요. 공룡이 있어, 공룡이. 일단 갓게임이네요. 공룡이 있으니까. 오, <laughs> 죽은 건가? 빼어? 또 공격할 수 있는데? 부파도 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이지? 일단 커져볼게요. 커져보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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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토성으로 가보자. 토성으로 왔습니다. 작아져야겠죠? 작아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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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토성이에요. 토성의 고리입니다. 토성의 고리. 토성의 고리로 왔습니다. 귤이 있네요. 치즈볼이랑. <laughs> 저기로 가보자. 링 나온대, 링? 커져보자. 다시 커져볼게요. 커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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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튠으로 가자. 넵튠에 도착했어요. 작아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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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집니다. 좋아요. 넵튠에 도착했는데 넵튠 아무것도 없네요. 뭐지? 저거 별 하나하나 다 구현되는 건가? 설마? 다 구현되는 거예요, 별이? 점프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래. 이거 못 터뜨리냐고, 넵튠? 우리가 커진 다음에 한번 공격해볼까요, 넵튠을? 안 되는데? 선으로 가볼게요, 선. 태양으로 가볼게요. 태양으로 점프! 태양에 도착했습니다. 자, 태양에 도착했고요. 태양의 표면 굉장히 뜨겁죠? 뜨거워서 발 동동 구르고 있죠? <laughs> 또 올라가 볼게요. 뭘 해야 되는 거지, 이 게임? 일단 커져보자. 위로 커져볼게요. 커집니다. 커집니다. 어디까지 커질 수 있지? 잠깐만, 커지니까 저기 갈 수 있는데 이제? 안드로메다 가보자. 안드로메다. 안드로메다로? 안드로메다에 도착했어. 오, 안드로메다에 도착했어요. 이게 다 구현되어 있는 건가? 앱실론 크레이터로 가보자. 뭐지 여기?
이거 어디까지 커질 수 있지? 잠깐만 한번 계속 커져볼게요. 어디까지 커질 수 있지? 계속 커져볼게요. 어디까지 커질 수 있나? 한번 더 안 커지는데? 여기 어디지 지금? 근데? 일단 잠깐 메뉴 화면 나가서 게임을 종료. 탐험. 솔트 크리스탈 가보자.
펀즈 EV 하고 있었네.
이게 뭐지? 솔트? 솔트죠? 뱀이 있네? 이것도 커질 수 있네? 일단 이건 인류에게 너무 빠른 게임인 것 같거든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바깥이야.
스피커나 이어폰에서 이 소리가 나지 않았다면 이비인후과 전문의와 상담해주세요.
일단은 게임을 끄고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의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저거는 추천 목록에 떠서 5,000원 주고 샀는데 오늘 찐 목록 구경하는데 재밌어 보이는 게임 되게 많이 생겼더라고. 대화 시뮬레이터 기깔나는 게임.
I love a funky bass line.
말하는 법. 우리는 여전히 자신에 대해 확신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음을 시도해보세요. 혀 움직임 WASD 입술 눈썹 미소를 클릭해서 드래그하시오. 이 원문이 뭘까? 기깔나는 게임. 플레이. 뭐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반갑을 얘기하면 되는 건가? 아, 먼저 입을 벌려야겠죠?
야, 야야. 이것도 아직 인간이 이해하기 어려운 게임인 것 같은데.